안녕하십니까. 엘송건축의 이병관 건축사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미래의 건축사님들께 시험 얼마 남지 않는 기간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부분 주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격시험 일주일 남았다면 과연 수험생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열흘, 한 달, 이 주, 삼 주, 하루, 삼 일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실제로는 부족한 과목들을 정신없이 공부하고 계실 겁니다. 아유, 시간이 없죠. 문제 풀 것도 많고 안 풀었던 과년도 문제도 쌓이고 나만의 요약 노트도 아직 안 만들어져 있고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해야죠. 지금부터 풀었던 문제 중에 다시 봐야 하고 실수한 것들은 색깔펜으로 표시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내가 실수한 부분 빨간색, 두 번째 실수한 부분 파란색, 마지막 내가 꼭 봐야 되는 부분 녹색, 뭐 이런 식으로 색깔펜으로 표시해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주요 과목별 이론을 읽어보시고 내 summary 노트에 정리하신 다음에 시험 직전에 나 이거 보고 할 거야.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이죠. 정리하는 습관 중요하죠. 수험생들에게는 지금 요약과 정리, 그 다음에 반복학습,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과년도 중에 설계 조건이나 유의사항 외에요, 도면 작성 조건만 한번 쭉 훑어보시면 그 채점 포인트가 나옵니다. 도면 작성 조건을 보면 항상 나오는 조건이 있고요. 단면 같은 경우 그렇죠. 배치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해에만 유독이 따로 명시했던 조건도 있어요. 그럼 뭘까요? 이 두 가지 차이점은 도면 작성 조건에 항상 나오는 조건은 일반적인 주채점 포인트인 거고요. 유독 따로 명시했던 조건은 해당 문제만 채점하려고 나오는 채점 지침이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항상 나오는 조건은 당연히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따로 명시하는 조건도 퍼펙트하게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 육십 퍼센트의 득점을 할 수 있어요. 육십 퍼센트 득점 어려운 거 아닙니다. 도면 작성 조건대로만 그려도 육십 퍼센트는 득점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여러분들께서는 시험 직전이 되시면 강의를 다시 볼 수 있는 시간도 부족합니다. 요즘은 영상이 다 돼 있어서 다시 돌-, 되돌아보게 하는데 그 시간도 부족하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러분들 본인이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것, 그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지금 시작하십시오. 그러시면 됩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문제풀이 있죠? 문제 많죠. 풀어야 되는 문제는 많은데 시간이 없죠. 그렇지만 시험 직전 문제풀이는 이틀에서 삼 일 전까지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삼 일 후에 시험 직전까지 막 문제를 풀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시험 당일의 문제 조건하고 내가 풀었던 문제 조건이 머릿속에서 빙글빙글빙글 돌아요. 저도 그런 경험을 했고요. 합격자분도 여러 가지 그런 경험을 했다고들 하십니다. 특히 책, 신문, 티비 이런 것들도 머릿속에서 빙글빙글 돌아요. 왜 그러냐 하면 뇌과학자들이 그런 말 합니다. 우리 머리가 모든 지식을 빨아들이게 지시를 받은 상태에서 습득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 즉 최소한 시험 직전에는 문제를 푸는 게 아니다. 내가 머릿속으로 빨리 습득해야 되는 것들, summary한 거라든가 또는 내용 요약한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계속 풀어보는 훈련. 그 다음에 계속 머릿속에 주입하는 훈련. 이게 더 필요하다. 그래서 적당한 피로감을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합격자들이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다년간 강의를 운영하다 보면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그 다음에 가장 후회되는 어, 이야기, 이것들을 종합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 우리가 이제 세 번째 컨디션 유지가 있죠. 자, 어떤 컨디션을 유지해야 될까요? 시험 첫날 저녁 늦게까지 새벽까지 공부하면 그 다음날 시험에 당연히 영향을 미치겠죠. 물론 저 같은 경우도 시험 전날 제대로 잠을 자고 가서 시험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그것들이 별로 그렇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니었더라고요. 왜냐하면 건축사 시험은 장기간에 걸쳐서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장시간 동안 머리를 명료하게 만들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시험 한 이, 삼 일 정도까지 어느 정도 피로도를 유지해서 전날에는 충분한 수면을 취할 수 있는 거, 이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이고 또 여러분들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쉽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렵죠? 어렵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컨디션 관리가 중요하다는 사실, 이거를 잊지 마시고요. 물론 컨디션 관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지금 당장 하나의 지식이라도 받아야겠다. 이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항상 딜레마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 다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열거한 사항들은 참고 사항일 뿐입니다. 자기 컨디션은 자신이 알아요. 그래서 얼마 남지 않는 기간일수록 가능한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연습하셔서 하나라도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합니다.
컨디션 유지 중요하다는 사실 다시 한번 강조드렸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소문에 휩싸이지 말자. 시험이 어느 정도 되면요, 뭐 남이 풀고 있는 문제가 꼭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특정 특강을 꼭 들어야 합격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뭐 출제될 것 같다는 예상 문제들이 막 돌아다녀요. 그런데 요거, 요거, 요거 하나도 시험에 나온 적 없어요. 왜? 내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까요? 어, 육십 퍼센트 이상은 과년도에서 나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과년도 퍼펙트하게 풀 정도면 분명히 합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문에 휩싸이지 말고요. 그 다음에 오로지 자신의 계획표대로 최선을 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어, 최선을 다했다. 그러면 결과에 승복해야죠. 이거는 우리가 지금 현재 할 일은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 없기 때문입니다. 소문에 휩싸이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미래의 건축사님들에게 뜨거운 격려와 그 다음에 확실한 합격을 위해 두 손 모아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마지막 시험 얼마 남지 않는 기간 동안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거에 대해서 간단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며 엘송 건축사 사무소의 이병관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